어, 카즈베기 가는 그 합승 택시를 탔는데 엄청 좋네요. 이 차는 에어컨도 진짜 빵빵하고 어쩌다 보니까 앞자리에 앉게 됐는데 넓고 뒤에 짐도 넉넉하게 보관이 되고 해서 아주 편안하게, 와, 마슈루카 타다가 이거 타니까 진짜 천국이네. <laughs> 편안하게 가려고 합니다. 금액은 사십. 이거 다 똑같나 봐요. 다른 여기 탄 외국인들한테도 너 얼마에 탔냐고 물어보니까 다 똑같이 탔네요. <laughs>
When they were sitting in the car, they found out that this is the car to Kazbegi. And he was sitting already here and waiting that the car is starting. But anyhow, they figured out it's the false place. Luckily for him.
Seite, der erklärt alles, der erklärt alles oder die ist so super.
So bekannt.
네, 여기 아나누리 요새 보러 왔고요. 저기 지금 잠발리 강을 배경으로 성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나누리 요새 안에는 교회하고 성하고 이렇게 같이 있어요. 이 안쪽에 보시면 요건 강처럼 생겼는데 실제로는 호수입니다. 댐을 만들면서 생긴 진발리 호수예요. 그러니까 인공적인 호수인 거죠. 가는 길 풍경이 벌써 예쁜데?
아, 여기 구다우리 전망대고요. 진짜 전망이 미쳤다. 세상에. 저 깊은 계곡하고 이 밑으로도 지금 와, 미쳤다. 그림입니다. 아주 그냥. 와, 여기 전망대로 지금 올라왔고요. 이거 뭔가 예전에 몽골 갔을 때 봤던 고기하고 엄청 비슷하네? 그때 몽골 전망대에 올라갔었는데 울란바토르에서 그때 이런 거 봤었어요. 와, 이 전망대 사이사이로, 이 아치 사이사이로 보이는 풍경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그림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gasps> 너무 예쁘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와, 저 산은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케이블카도 있네요.
Hierher fahren und dann weiter eben.
어, 저희 케이블카가 하고 갔더니 여기 스키장이 있어가지고 스키 리조트인가 봐요. 네, 드디어 카즈베기에 도착했습니다. 어, 날씨 너무 좋아요. 트레킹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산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을 걸 좀 사러 왔어요. 든든하게 올라가서 먹어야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뭘 좀 사가서 먹어볼까? 어, 여기 마트가 꽤 크고 괜찮네요, 카즈베기. 물가는 확실히 트빌리시보다는 좀 비싼 것 같은데? 어, 일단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지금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으러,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알펜골드 이거 몽골 갔을 때 봤던 건데 얘가 러시아 브랜드인가? 여기도 있네. 지금 보니까.
<laughs> Down no problem.
어.
Up problem.
아, 맛있나.
You sleep up. Okay, go one way.
진짜 여기 콘 제일 밑에까지 아이스크림 가득 차 있어요. 너무 좋은데? 우리나라 요 좀 밑에는 거의 비어 있잖아요. <laughs> 콘은 근데 좀 눅눅해요. 네, 오늘 첫 번째로 가게 될 목적지는 저기 저 산 위에 있는 트리니티 대성당 성당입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꽤 높네요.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지만 구글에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오르막이니까 한 두 시간? 텐트도 들고 있으니까 걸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제 들머리를 지나서 본격적으로 트레킹을 하는데 <laughs> 말이 나타났어요. 말이 나타나서 앞에서 풀을 뜯고 있고요. 아마 주인이 있겠죠, 얘도. 오른쪽에는 게르게티 타워, 타워가 보입니다. 이렇게 타워를 따라서 쭉 한 바퀴 돌면 성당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아, 이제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인데요. 탑 앞인데 벌써 너무 예뻐요. 옆에 조금 이렇게 계곡도 계속 흐르고 있고, 와, 진짜 아직 저 산을 사실 넘어가야 하는데 자꾸 자꾸 이렇게 멈춰서서 사진 찍고 보느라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꽤 왔다고 생각하고 이제 좀 힘들려고 하니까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 설산 산봉우리도 살짝 보이고 성당 머리 부분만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오, 힘을 내서 가봐야겠습니다. 와, 와, 아까 거기서부터 저 성당까지가 최대 고비네요. 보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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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uphill이에요. 아까 거기까지는 약간 둘러서 둘러서 오는 기분이었는데 여기서부터는 미친 듯한 오르막이고요. 저는 빨리 오기 위해서 일부러 이 둘레길로 여기로 안 오고 여기를 가로질러서 왔는데 그래도 아직 한참 멀어. 와, 가까워 보이는데? 후. 아. <laughs> 성당이 엄청 큰가 봐요. <laughs> 이렇게 크게 보이는데도 이렇게 먼 거 보니까. 네, 드디어 성당에 도착을 했고요. 와, 엄청 높게 올라왔다는 게 이제 실감이 좀 나네요. 와, 구름이 진짜 가까이에 있어요. 와, 그리고 저기 뒤에 오, 설산이 바로 보입니다. 와, 저는 배낭을 메고 있어가지고, 박배낭을 메고 있어가지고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지금 이제 시간이 여덟 시가 되어서 갑자기 성당에서 종을 치네요. 아, 뿌듯해. 풍경이 너무 멋져요. 그 저기 보시면 이렇게 텐트가 몇 개 있네요. 저도 저쪽이 viewpoint인가 보네. 저 저쪽으로 가서 그러면 한번 텐트를 치고 오늘 밤을 여기서 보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어, 잠자리로 하려고 하는 곳은 여기입니다. 땅도 뭐 제법 평평하고 사람도 주변에 별로 없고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슬 사람들이 거의 다 내려가는 분위기에 올라오는 차는 이제 거의 없고요. 어, 날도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어서 일단 옷을 입겠습니다. 날씨는 뭐 아주 춥지는 않고요. 움직이면 뭐 춥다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쌀쌀하다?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밤에 잘 때는 진짜 좀 추울 것 같아요. 네, 이제 할 일을 다 했으니 편한 신발로 갈아 신고 조금 쉬고 밥 먹을 준비도 하고 해보겠습니다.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해요. 신발을 갈아 신는다는 건 내가 할 일을 정말 다 했다, 그런 뜻이니까. <laughs> 멍 때리게 되네요. 너무 좋아요.